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정신건강센터 국가트라우마사업부장을 맡고 있는 정신과 전문의 심민영입니다. 종로고시원 화재, 강원 산불, 헝가리 유람선 침몰 사고와 같은 대규모 재난이나 어, 국가적인 위기 사건에서 저희가 이제 심리지원 활동을 해왔는데요. 보건복지부 통합심리지원단을 구성해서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어, 그분들의 가족, 격리자 분들을 위한 심리지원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감염병이라는 거는 이제 끝나는 시점이라는 것이 사실은 기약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사실은 뭐 심리지원 활동은 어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시 지역사회 감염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제 그분들에게는 사실 지금 이 일 일입니다. 지루한 싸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저희 기관에서 중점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의료진들과 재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이제 소진에 대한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의료진과 관련 종사자분들이 지치지 않고 이 싸움을 잘 같이 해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그리고 그분들을 실질적으로 돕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삼풍 백화점 붕괴 사고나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과 같은 커다란 사건이 있을 때마다 재난 대응 체계가 변화해 왔습니다. 재난 심리 지원 체계에 있어서 가장 분기점이 된 것은 역시 세월호 사고인데요. 재난 트라우마와 관련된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모여서 재난 심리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재난 트라우마와 관련된 치료 프로그램에 이제 기반을 다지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국가 트라우마 센터 역시 세월호 사건 이후 필요성이 이제 인정이 되어서 설치가 되었고요. 그 이후로 메르스 유행이라든지 뭐 산불, 뭐 지진과 같은 다양한 유형의 저희가 재난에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경험들이 잘 축적되어서 다른 어떤 위기 사건이나 재난 때 더 효과적으로 또 신속하게 재난 경험자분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을까 하는 어떤 걱정, 그리고 저로 인해서 어, 가족이나 동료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장기화되면서 때때로 굉장히 지루하고 무기력하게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손 씻기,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와 같은 기본적인 감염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야말로 자신과 가족들을 안전하게 하는 그런 길인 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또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용기 있는 것인지, 격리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이타적인 행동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응원하고 이제 지지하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사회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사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있습니다.